주여, 주여, 주여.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마가복음 4장 39절입니다. 주님, 폭우가 너무 많이 집중적으로 쏟아져서 하나님 너무 많은 피해가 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백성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하고 하나님 뜻대로 못 사는 모든 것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집중 폭우를 멈춰주시고 집중 폭우의 풍랑은 잠잠하고 고요하고 평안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피해가 많습니다. 하천에, 도로에, 산사태, 모든 피해를 막아주시고 주여 집중폭우를 멈춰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